서이초등학교 교사가 사망한 지 사십구 일이 되는 날, 다가오는 구월 사일에 전국 교사 팔만 명이 함께한다고 해요. 교사들이 한꺼번에 연가를 쓰고 무너진 교권 회복을 외친다는데요. 팔만 명이면요, 역사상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최대 규모예요. 그리고 교사들과 함께 학교 현장을 개선해야 하는 교육부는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전쟁 난 것도 아닌데 왜 맘대로 교육을 멈추냐는데요. 최근 육 년 동안 교사 백 명이 극단적 선택을 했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 동안은 계속 증가세를 보였고요. 올해 상반기에만 열한 건이 발생했어요. 숨진 교사 중 절반 이상이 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초등학교 교사의 비율이 전국 교사들 중 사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걸 감안하더라도 유독 초등학교에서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한 거예요. 대한민국 교사들의 현 상황에 전 국민이 경각심을 갖기 시작한 건 지난달 있었던 안타까운 사건 이후부터겠죠. 서이초 사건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넘는 시간이 훌쩍 지났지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한 진상은 아직까지 규명되지 않고 있어요. 수사가 지지부진한 이유가 대체 뭔지 답답해질 무렵 가해 학부모가 현직 경찰과 검찰 수사관이라는 사실을 밝혀졌죠. 아, 이래서? 서이초 교사의 사망을 둘러싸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 연필 사건인 것 같아요. 사망 직전 해당 학급에서 벌어졌던 일인데요. 말 그대로 한 학생이 다른 학생의 이마를 연필로 그은 사건이에요. 연필로 그은 가해 학생의 학부모가 지금 거론되는 경찰과 검찰 수사관인 거고요. 이 사건으로 가해자와 피해자 양측 학부모의 연락을 수시로 받으며 담임 선생님이었던 해당 교사가 큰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유족 측 변호사에 따르면 가해 학생 부모가 자신이 경찰임을 넌지시 알리기도 했다죠. 서이초 사건에서도 알 수 있듯이 결국 교사들을 벼랑 끝으로 몰고 가는 것이 도대체 뭐냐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국 초등교사 노동조합이 최근 초등교사 이천삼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교권침해 실태 설문조사를 했어요. 교권침해를 당한 적이 있다고 응답한 참여자가 무려 구십구 점 이 퍼센트, 이 정도면 거의 뭐 전부라고 봐야죠. 그럼 교권을 침해하는 주체가 누구냐? 이 질문에는 학부모가 칠십일 점 팔 퍼센트였어요. 학생이 이십팔 점 이 퍼센트로 나왔는데요. 학부모의 교권 침해 사례가 학생에 비해 이 점 오 배가 많았다는 거예요. 학부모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교권을 침해하는지 보면요. 아동학대 등 악성민원 관련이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어요. 그 다음으로는 폭언과 욕설이 십구 점 팔 퍼센트로 많았고요. 아동학대와 관련된 악성민원, 학교에서 무슨 일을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게 사례를 보면 굉장히 믿기 힘들 정도예요. 아이가 사달라고 쪼른다며 선생님한테 아이폰 쓰지 말라고 한 학부모. 당신 어디까지 배웠어요? 내가 카이스트 경영대학 나와가지고 임신 중이었던 유치원 교사에게 하루에 스물여덟 건씩 문자메시지 보내고 전화로 막말을 퍼붓던 카이스트 학부모. 왕의 디엔에이를 가진 아이이기 때문에 왕자에게 말하듯이 얘기해달라며 편지를 쓴 교육부 오 급 사무관 학부모. 새로운 어린이집 선생님의 가슴이 너무 크다며 붕대로 감고 다니라고 지적한 학부모. 학교 주변 아파트에서 수업을 훔쳐보고 애 표정이 안 좋다며 전화로 화를 내는 학부모.
이렇게만 봐도 환장할 것 같은데 교사에게 가해지는 폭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진짜 끝장을 보는 학부모들은 아동학대 신고를 넣어서 직위 해제까지 당하게 만들거든요. 유무죄를 다투기도 전에 직장에서 쫓겨나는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지난해인 이천이십이 년에만 아동학대 혐의로 직위를 해제당한 교육공무원이 서른다섯 명이에요. 범위를 좀 더 넓혀보면요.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간 아동학대로 신고를 당한 교사가 총 팔천사백십삼 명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평균 기소율은 일 점 오 퍼센트도 채 안 되거든요. 아동학대 신고의 대부분이 무고성인 거죠. 수업 시간에 자는 학생 깨웠다고 아동학대, 학생들끼리 싸움 말리려다가 책상 넘어뜨렸다고 아동학대, 시험 잘 봐서 잘했다고 머리 쓰다듬었더니 기분이 나빴다고 아동학대. 실제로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가 교원 오천오백이십 명을 설문했더니 응답자의 칠십칠 퍼센트가 아동학대로 신고당할 수 있다는 불안감을 느낀다고 답했어요. 또 절반 정도에 해당되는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본인이 신고를 당하거나 동료 교원이 신고당하는 것을 본 적이 있다고 하네요. 결국 학부모에 의해 무차별적으로 남발되는 아동학대 신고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학대로부터 아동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가 도리어 학부모의 손에 갑질을 위한 무기를 들려준 거죠. 아동학대 신고는 단순 증언만으로도 가능하고요. 신고 즉시 교사는 직위 해제될 수 있어요. 결국 아동학대 처벌법에 결함이 있다는 반증이 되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서울교사노동조합이 교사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 결과를 보면 응답자의 육십일 퍼센트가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실질적인 정책으로 아동학대 처벌법 개정을 뽑았어요. 단지 기분이 나빴다고 고소하는 학부모들을 예방하기 위해 아동학대 무고죄를 도입해야 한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교사에게 직위해제 처분이 내려지기 전에 전문가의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어요. 교권 침해 징계 이력을 학생부에 기재하는 방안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혹시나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한다면 피해 교사 혼자서 이 모든 짐을 온전히 짊어져선 안 된다는 거죠. 교사들이 악성 민원과 폭력에 시달릴 때 교사를 보호해야 할 책임은 학교와 교육 당국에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학부모 민원이 발생했을 때 어떤 도움을 받았냐는 설문에 이십팔 점 육 퍼센트의 교사가 어떤 지원도 받지 못했다고 답했어요. 그나마 받은 도움도 동료 직원들이네요. 서이초 피해 교사도 학교에 열 차례나 업무 상담을 요청했지만 학교 쪽이 제시한 해결책은 그저 전화번호를 바꾸라였대요. 너무 무책임했던 거죠. 학교와 교육청의 무관심 속에 현직 교사들은 자꾸만 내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전국 국공립 퇴직교사 현황을 보면요. 이천십칠 년 팔천삼백육십칠 명부터 이천십구 년 만 삼십오 명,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만 오백칠십 명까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현직 교사의 팔십칠 퍼센트가 최근 일 년 이내에 이직 또는 사직을 고민했다고 하죠. 교사의 이십육 점 육 퍼센트는 정신과 치료 경험이 있대요. 교직 생활에 만족하는 교사는 불과 이십삼 점 육 퍼센트예요. 십칠 년 전인 이천육 년에는 육십칠 점 팔 퍼센트의 교사가 만족한다고 응답했는데 말이에요. 이런 상황은 특히나 초임교사에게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최근 일 년간 퇴직한 오 년 미만의 저연차 교사가 총 오백팔십구 명인데요. 전년도와 비교하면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거예요. 특히 서울에서 첫 교직 생활을 강남구와 서초구로 발령받는 초임교사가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과밀 학급에다가 학부모들의 악성 민원이 특히 심한 곳이어서 기피되는 근무지인데 원하는 근무지역을 선택할 수 없는 초임교사들이 그곳으로 내몰리는 거죠.
이번 피해 교사도 마찬가지로 서초구에 있는 서이초등학교가 첫 발령지였어요. 악성 민원이 너무 많아서 신규들의 무덤으로 불리는 학교였대요. 상황이 이 정도면 하루빨리 달라져야겠죠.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교사들이 행동에 나섰어요. 이번 공교육 멈춤의 날은 서이초 피해 교사의 사십구 재를 기리고 무너진 교권을 회복하고자 추진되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교사들에게는 현행법상 쟁의권이 없어요. 파업을 못한다는 거죠. 우회적인 방식만 가능한데요. 전국의 교사들이 날짜를 맞춰서 한꺼번에 연가나 병가를 사용하는 거예요. 연가를 제출하겠다고 서명한 교사가 팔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총 팔만 삼천팔백육십이 명이래요. 교사들이 학교에 없으면 수업이 아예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재량 휴업을 하겠다고 예고한 학교가 사백칠십팔 개교예요. 학교의 교장은 비상재해나 그 밖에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 학기 시작 중에도 재량에 따라 임시휴업을 결정할 수 있어요. 근데 교육부에서는 이게 몽땅 불법이래요. 이주호 교육부 장관에 의하면 코로나 때도 전쟁 중에도 교육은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교육부는 전국 학교에다가 입장자료를 배포했어요. 위법행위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 조치하겠다. 합리적인 사유 없이 연가나 병가를 냈을 경우 해당 교사에게 징계를 내리겠대요. 그리고 재량 휴업을 추진하는 학교장들은 재량권의 일탈 또는 남용이라고 하고요. 또 집단 행동을 지지하는 교육감들은 싹 다 고발한대요. 교사, 교장, 그리고 교육감에게까지 싸그리 다 경고장을 뿌려대는 교육부의 의도가 궁금하긴 해요. 왜 이렇게까지 강경한 걸까요? 사실 그동안의 관점은 학생 인권이 떨어지면 교권이 올라가고 반대로 학생 인권이 올라가면 교권이 하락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교사들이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것 같아요. 교권이라는 것이 단순히 교사 개개인의 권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즉 교육할 권리라는 거죠. 학생 인권과 교권은 제로섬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 맞물려 있는 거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이슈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